기쁘죠? 렘넌트 얼굴 표정이 슬퍼 보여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 목사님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열고 마음의 준비를 하며 말씀을 봅니다. 자, 목사님 읽어볼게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었어요. 자, 분필이 어디 갔네요? 어, 빛의 속도인데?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과거, 오늘, 미래입니다. 자, 이스라엘은 무슨 뜻이냐면 나라 이름이에요. 나라. 근데 이스라엘은 나라이면서도 사람 이름이기도 해요. 누구의 이름이냐면 아브라함 알아요? 아브라함이 있고 그의 아들 이삭이 있고 이삭이 낳은 쌍둥이 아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와, 맞아요. 야곱과 에서예요. 그 야곱과 에서인데 오늘 여기 말씀에 그 뒤에 계속 읽어보면 하나님이 저 이삭의 부인 이름이 리브가예요. 근데 그 리브가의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딱 선택하셨어요. 누굴 선택했을까요? 야곱일까요? 에서일까요? 야곱을 선택. 예, 역시 귀를 잘 열고 있어요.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뱃속에 있을 때부터, 뱃속에 있을 때는 죄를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뱃속에 있는 아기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셨다고 되어 있어요. 왜일까요? 그게 하나님 마음대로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야곱에게 나중에 이름도 바꿔주세요. 그 야곱의 이름을 바꿨는데 무엇이라고 바꿨을까요? 그렇지, 이스라엘이라고 바꿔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저 중동 땅에 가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교회 다니는 하나님의 자녀를 말하는 것이 이스라엘이에요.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이 이스라엘 나라가 과거에는 어땠는 줄 알아요? 매일 고통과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걸 보고 재앙이라 그래요. 근데 몇 번이나 당했냐면 큰 재앙만 일곱 번을 당했어요. 나라가 사백 년 동안 저 애굽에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저 나라가 전쟁에 져서 앗수르에 망하기도 하고, 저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로마에 또 속국이 되기도 하고, 저 블레셋에게 계속 어려움을 당하고, 심지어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이스라엘은 그 후대들이 전부 다 전 세계로 흩어져서 천구백 년 동안이나 전 세계에 흩어져서 나라 없이 살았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보세요. 엄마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자, 오늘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빨리 배 타라. 배 타고서 오늘도 저 바다에 가서 떠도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보면 학교 가야지가 아니라 오늘은 뭐 먹어야 되지? 오늘은 또 어느 나라로 또 헤매야 되지? 그러다가 중간에 해적을 만나거나 아니면 막 풍랑을 만나거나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막 죽는 거예요. 그럼 엄마도 죽고 아빠도 죽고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도 우리 선생님들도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 왜 그런 줄 알아요? 그것은 복음을 놓쳤기 때문에. 목사님이 그림 하나 잘 그려줄 테니까 잘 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게 나라예요. 나라. 어, 지구예요. 세계예요. 온 우주예요. 근데 이 나라의 임금님이 누구죠? 이 나라의 임금님은 누구예요? 하나님 나라니까 누가 임금님이에요? 하나님이 임금님이에요. 여기를 누가 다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거예요. 사람을 만드셔서 하나님이 사람을 축복하셔서 땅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여기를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모든 힘도 다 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하나님 없어도 돼요. 나는 이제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나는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어느 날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걸 보고 무슨 죄라 그러는 줄 알아요? 그걸 무슨 죄라 그럴까요? 나쁜 죄예요. 가장 나쁜 죄, 최고로 나쁜 죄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인데 하나님 보고 그랬으니 그걸 보고 근본적인 죄라 그래서 한자로 근원 원자를 써요. 그래서 원죄라고 해요. 그래서 죄는 죄의 죄자예요. 흠. 하나님이 사람하고 관계가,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만드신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살아요. 그치요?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하는 것은 이걸 보고 자범죄라 그래요. 이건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죄예요.
그럼 자범죄가 더 중요할까요? 원죄가 더 중요할까요? 어? 어떤 죄요? 원죄가 훨씬 중요해요. 왜지? 어디서 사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자범죄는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하나님하고 관계가 좋은 사람이면 혹시 이 사람이 이 사람 이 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나쁜 짓을 하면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하고 요 이 번 사람하고 관계가 좋아요, 지금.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사랑하세요. 근데 얘가 얘한테 잘못했어. 그럼 하나님이 일 번 사람을 어떻게 하실까요? 좋아하실까요? 미워하실까요? 원래도 미워했는데 더 미워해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축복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이 사람을 어떻게 축복하시냐면 일단 하나님이 먼저 선택하셨어요. 얘를 선택한 게 아니라 이 번을 선택했어요. 일 번은 누구냐면 에서예요. 이 번은 야곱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야곱에게 뭘 주셨냐면 복음을 주셨어요. 복음이 뭔지 알아요? 하나님께 지은 죄, 사람에게 지은 죄, 저 조상들이 지은 죄까지도 전부 용서해 주는 법이에요. 와, 엄청나게 좋은 거죠. 그렇죠? 복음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을 사람의 행위라는 것은 뭐냐면 사람이 착한 일하고 나쁜 일하고 이런 것이 사람의 행위라 그래요. 이것을 기준으로 두지 않고 하나님이 무엇으로 하셨냐면 그냥 하나님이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누굴 택했어요? 여기 우진이, 다온이, 하람이, 온유를 하나님이 택하셨으면 여기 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목사님도 누가 택하실까요? 하나님이 택해 주셔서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 여기 우리 선생님들 누가 택했을까요? 하나님이 택해 주셔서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하나님하고 관계가 좋아요, 나빠요? 좋아야 돼요, 나빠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좋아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안 좋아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그러면 곤란해져요. <laughs> 알겠죠? 자, 원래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길 원해요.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가 이 복음을 계속 거부하고 놓쳐버렸어요. 우리는 복음 싫어요. 우리는 복음 몰라도 돼요. 우리는 그냥 열심히 우리끼리 잘해볼게요. 그걸 보고 종교라 그래요. 그래서 절, 불교에 가면, 절간에 가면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고 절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런 걸로는 죄가 해결돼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복음을 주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방법이에요. 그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걸 안 믿으니까 하나님은 진노하셔요. 그런데 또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또 불쌍한 마음도 갖고 계셔요. 그걸 보고 긍휼이라 그래요. 말이 어렵죠? 목사님도 어려워요. 네. 목사님도 어려우니 여러분도 어렵겠죠. 단어를 그래서 빨리 익숙해져야 돼요. 여러분 게임할 때 노는 단어들 있죠? 그거 여러분 익숙해지는 것처럼 이런 단어가 빨리빨리 익숙해져야 돼요. 알겠죠? 자, 진노는 딱 느낌이 보니까 진노! 어떤 느낌이에요? 화났다 이런 느낌 들지요? 긍휼 이런 느낌이에요. 긍휼은 뭐예요? 안타깝게 생각하고 불쌍하게 생각하고 쟤를 좀 어떻게 하면 봐줘서 쟤를 어떻게 하면 좀 잘 되게 만들어줄까, 그런 마음이 이게 긍휼이에요. 알겠죠? 자, 목사님이 유치부 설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스라엘의 오늘은, 이스라엘은 과거에는 이랬어요. 그래서 맨날 복음 몰라서 재앙당하고 진노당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계속 긍휼을 가지고 기다려주시니까 이 사람들에게 이제 드디어 무엇이 필요한 것을 알게 됐냐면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시간이 왔어요. 누구에게 뭐가 필요해요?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어려움이 오니까 거기에 뭐가 필요해요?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는 마귀도 이길 수 없고 죄도 이길 수 없고 일어나는 재앙도 못 이겨요. 얼마 전에 강릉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산불 났죠? 산불이 난 게 아니라 사실은 그냥 불이 난 거예요. 근데 그냥 불이 났어요?
불이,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부니까 이 불이, 여기 있던 불이, 이 불이 어떻게 돼요? 바람 타고 막 날아다녔어요. 그래서는 이 강릉 지역의 저 경포대 앞바다 쪽으로 해서 저 주문진 방향으로 많은 집들과 중요한 건물들을 태워버렸어요. 이게 불이 나서 그렇게 바람이 불어내니까 소방서가 아무리 출동을 해도 불을 못 껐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삼십 년 동안 일해서 집을 하나 샀는데 그 집이 다 타버렸어요. 어떤 집은 보니까 어떤 사람은 은행에서 또 돈을 빌려가지고 그렇게 집을 지었는데 은행 빚도 못 갚았는데 또 집이 다 타버린 거예요. 그렇게 돼서는 이 사람들은 지금도 집이 없으니까 어디서, 어디 있는 줄 알아요? 사람들, 난민들, 그 집 탄 사람들 모여서 지내는 그런 곳에서 지금도 지내요. 그걸 보고 재앙이라 그래요. 재앙. 이런 일을 당하면 정말 사람의 힘으로는 못 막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시간도 와요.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해주셔야 돼요? 구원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원은 노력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본들 그걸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의 의로만 되냐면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죄를 해결받아야 되는데 몇 퍼센트 해결받아야 되냐면 백 퍼센트 죄를 해결받아야 돼요. 죄가 우리에게 몇 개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백 개? 일곱 개? 곱하기 백 개 곱하기 일곱 개 곱하기 무한! 어쩌면 무한이 더 맞을지도 몰라요. 우리, 우리 속에 죄가 얼만큼 많이 들어있는지 우리는 셀 수도 없어요. 지금 예배 시간에 우리 렘넌트들 있죠? 우리 렘넌트들 여기 앉아가지고 좀 딱 요 폰만 잡고 있어도 여기 죄야. 어. 우리 온유 아까부터 말을 거꾸로 하던데 그 마음에 있는 말을 거꾸로 하는 것도 죄야. 사실은 알고 보면.
어제 재밌었어요. 재밌었으면 재밌었어요 해야 되는데 안 재밌었어요 이러면 벌써 그게 그것도 죄예요. 글자가 몇 글자야? 안 재밌었어요. 여섯 자니까 벌써 죄를 여섯 개 지었어. 글자 하나하나마다 어? 아유, 말을 좀 짧게 할 걸. 안 재밌어 했으면 네 글자였는데. 어? 어? 그러니까 막 거짓말하면, 거짓말을 길게 하면 죄를 몇 개 지은 거예요? 나는 어제 재미가 하나도 없었고요. 어저께 오고 싶지 않았는데 왔고요. 그리고 어제 집에 가고 싶지 않았는데 집에 갔고요. 오늘 교회 오고 싶지 않았는데 교회 왔고요. 이렇게 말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죄가 몇 개예요? 줄줄줄줄줄줄줄줄줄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 죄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우진이는 그럼 죄가 몇 개쯤 될까? 으악, 갑자기 겸손해졌네? 그치요? 우리는 죄가 그냥 칭칭칭칭 감겨있는데 그거를 우리 힘으로 해결해요? 절대 못해요. 그래서 누구만 해결할 수 있다고요? 그리스도는 죄 문제 해결해 주시는 참 제사장. 그치요? 그리고 마귀가 우리를 계속 붙잡고 있어요. 마귀는 눈에 보이지 않게 끊임없이 우리를 붙잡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속이고 있어요. 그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분은 참 왕이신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꼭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좋아해요, 싫어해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긍휼히 여기고 있는 중이야. 불쌍히 여기고 있는 중이에요. 안 좋아해요, 아직까지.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실까, 안 만나고 싶어 하실까? 만나고 싶어 하시는데 하나님도 자존심이 있어서 하나님도 지금 버티시는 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도 못 이기는 분이 한 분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가셔서 하나님, 우리 온유, 하람이, 다온이, 우리 우진이 얘 좀 만나주세요. 얘네 좀 만나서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축복해 주세요. 내가 얘네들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치렀잖아요. 내가 얘네들 잡고서 속이고 있는 마귀를 박살냈잖아요. 내가 하나님 만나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희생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 이제 하나님이 만나셔서 축복해 주세요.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나님 만나는 참 선지자의 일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우리의 죄가 어떻게 돼요? 백 퍼센트 해결되고 마귀의 일이 무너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누구 자녀가 돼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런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방법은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으로, 마음에서 일단 뭐부터 해야 돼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을 왜 주셨을까요? 엄마 밥 줘요! 이런 거 하려고 입을 만드셨을까요? 그것도 해야 돼요. 근데 진짜 우리의 입으로 뭐 하길 원하시냐면 우리의 입을 움직일 때 입술이 움직이죠? 우리의 입술로 나 예수님 믿어요. 나도 하나님 자녀 되고 싶어요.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다 해결하신 거 나 이제 믿어요. 나도 이제 하나님 자녀 되고 싶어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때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쉬워요, 어려워요? 엄청 쉽죠. 그렇죠? 어렵다 그러면 또 뭐예요? 어, 안 어려운데 어렵다 그런 친구, 어, 길게 어쩌 했어? 어, 그 한, 한 스무 글자쯤 될 것 같은데, 어려워요. 뭐가 또 늘어났어요? 마음에 있는 진심을 말해요, 진심을. <laughs> 어, 그래요? 짜증까지 냈네? 어? 예수님 믿으면 끝나요. 아멘. 어, 예수님 믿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한 번만 예수님을 제대로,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이 사실을 믿고 영접하면 끝납니다. 목사님 지금 메시지 빨리 끝내려고 마음먹었는데 이 친구들이 이게 좀 도와주질 않네. 자, 우리 렘넌트들, 그래서 이스라엘의 미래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는 남은 자예요. 무엇을 위해서 남은 자냐면 오직 그리스도 한 분으로 우리는 구원받아요. 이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남은 자예요. 세상은 멸망당하는 이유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모든 세상에다가 당신들이 멸망당하는 이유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남은 자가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삼칠 나라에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오직 복음을 가진 자를 보내기 위해서 남은 자예요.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어제 위호 캠프하고 교회에서 지금 막 이제 이 층에 뭐 하려고 하고 이런 거 하려고 하는 모든 이유가 전부 무엇 때문이냐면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그리스도로 남는 자가 되고 멸망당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주고 이삼칠 나라에 오직 그리스도를 가진 자로 여러분들이 파송받고 그런 사람들을 남길 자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 잘 붙잡고 복음 모르는 친구들한테 전도할 수 있는 기도하는 사람 되길 바랍니다. 어떻게 제가 다, 다 마무리할까요? 예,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하겠습니다.